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최근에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예전 기자들과 질문을 받는 가운데 이른바 적대적인 기자 또는 자기에게 공격성 질문을 받는 과정에서 그러면 이재명에 가서 먼저 이거부터 물어봐라. 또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자기와 관련해서 명태균 관련해서 문제제기를 하니까 그러면 자기 당의 후보인 이재명에 대해서 요거부터 물어봐라 해서 크게 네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이게 또다시 이재명이 가장 아픈, 아픈 곳 아킬레스건. 자, 이게 지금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같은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자, 우리 국민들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아니, 공직자도 될 수 없다. 자, 밑에 하급 공직자, 뭐 칠급, 구급이 있다거나, 이 공직자도 이런 어, 전과 기록이 있거나, 또 과거에 이런 행적이 있으면 공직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자가 국민들에게 선전 선동해가지고, 자, 국민들에게 인기가 있다고 해서, 그래서 대통령이 된다면 앞으로 범죄자들이 자, 선동수만 익혀가지고 나오면은 얼마든지 대한민국의 주인, 어, 지도자가 될 수 있다. 자, 만약에 이 이재명이 무죄가 되고 이재명이 범죄를 처벌받지 않는다면 감옥을 다 문을 열어가지고 지금 있는 죄수들을 다 풀어줘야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홍준표 후보가 다 메모해가지고 밝힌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가 바로 핵심입니다. 자, 그 핵심은 바로 자, 형수, 형수 관련 욕설. 자, 이런 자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지도자 될 수 있을까? 자, 그리고 어, 이 무상연애, 탤런트 배우와 무상연애를 했다. 자, 트럼프는 과거에 이런 스캔들이 있으면 돈이라도 줬을 텐데, 그런데 줬는데, 그런데 이재명은 돈도 주지 않았다. 그래서 온마음을 샀다. 이런 내용이. 거기다가 지금 과거에는 검사 사칭을 하다가 요즘은 대통령 사칭을 하고 있다. 본인이 마치 대통령이 된 것처럼 뭐 한다, 뭐 한다 돌아다니면서 대통령 사칭한다. 그리고 이 전과 사범이 출마한다는 말이 되나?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의 주장입니다. 자살공자 지금 어디 있어요? 이 지금은 시식과 후보의 것을 민주당에서 명태균 과연 이후보 얘기하면서 김현희 후보로서 근데 지사실 그런데 어제 이 어, 기적을 환남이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또 함께 이 민주당에서 문제를 제기를 한다면 자기 후보와 네 가지를 해명을 하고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형수 허기는 왜 찢으려고 했나? 그런 울산시하고 절판 이야기를 했나? 두 번째, 저하고 농락하고 우산연애를 왜 했나? 세 번째, 학자검사 사칭하더니 이제 대통령을 사칭하는 걸 왜 그러고 있나? 네 번째, 정과사범 중범죄로 기소된 다섯 건 동계자가 대신 출마하면 되냐? 여기에 대한 답변을 내줘야지. 나무 아무런 관련은 몇 개월 맨날 이야기하면서 도대체 이걸 아무것도 해를 안 하고 진공현 씨나 진공현 씨나 그 이야기합니다. 그 이러랬어. 그런데 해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 관련이 없어요. 그런데 그걸 흠집나는 것 보고 참 후무지하가 자유와 지고라가.
자, 자기 후보를 뒤돌아봐. 그러면서 이 네 가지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재명은 가령 치명타입니다. 사실상, 자, 이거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러니까 무슨 공직 수행하다가 뭐 실수로 뭐 이 죄를 저질렀다, 또는 어, 생활을 하다가 이렇게 뭐 한두 번 실수로 범죄와 관련돼 있었다, 뭐 이런 것까지는 용서한다고 치더라도, 자, 그런데 이 이재명의 이런 것들은 너무나 치명타입니다. 자, 자기 형과 형수에 대해서 입에 담지 못할, 그러니까 문제는 어, 이 지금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들 가운데 상당수가 이 내용을 모르고 있을 사람이 많다. 안 들어본 사람이 많다. 이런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그러니까 자, 우리 이재명은 무조건 어, 옳은 거야 라고 하니까 이 문제 제기하니까 지금 어, 여기 대해서 어, 친야 성향의 뭐 이 김어준 방송이나 뉴탐사, 더 탐사, 뭐 서울의 소리 예를 들어서 이재명 방송을 틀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 방송만 보는 사람들은 여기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전부 다 저작했거나 아니면 찍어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정말 그걸 한번 들어보면 와, 정말 깜짝 어 뭐라 그럴까 소름이 돋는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거하고, 자, 이 무상연애 지금 이 김무성 씨와 관련해서 이건 뭐 흔히 있을 수 있을 수도 있다 하는데 그게 아니라 끊임없이 김무성 씨가 이게 있다 맞다라고 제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은 아니죠 가짜로 떼버리는, 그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김무성 씨가 자, 이재명의 신체의 특정 부위에 점이 있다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사실 가짜가 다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는 부끄러워하거나 미안해한 게 아니고 병원에 가가지고 내 신체의 특정한 부분에 점이 없다 하더라. 자, 그걸 또 어, 밝히고, 자, 이거니까 이제 김무성 씨는 나중에 이재명과 관련해서 에피소드를 밝히는데 자기가 당한 욕설은 형수가 당한 욕설보다 훨씬 심하다. 그러니까 나중에 엄청나게 모욕을 당했다. 본인 보는 보는 데서 헤어질 때 그때 욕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걸 또 기자회견을 통해서 김무성 씨가 울면서 이 호소를 했. 자, 이런 게 다 알고 알려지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을 마치 영웅처럼 대어, 대접받고 있다. 정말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지금 어, 가짜 검사, 가짜 검사. 그 변호사 시험이 돼가지고 저 검사 행세를 했다가 그 다음에 지금은 대통령 행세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감옥에 가야 할 자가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닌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는데 이거 보고 우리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진짜 대통령은 구속해가지고 감옥에 집어넣었다가 나중 풀려났지만, 그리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탄핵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감옥에 가야 할 자가 지금 대통령 되겠다고 벌써 공약을 발표한 거 보면은 정말 대한민국은 나라 뒤집어져도 한참 많이 뒤집어졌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머리 또 인지 수준이 저 밑에 아주 어, 하찮은 나라에 아프리카 어느 나라보다 못하는 이런 나라가 되어버리지 않았을까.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풍요한데, 그런데 이 인식이나 지성이나 여기는 너무나 지금 황폐하다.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 트로트 열풍에다가 먹방에다가 뭐 이런 게임, 젊은이들은 게임에다가 이런 걸, 어, 모르고 있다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젊은이들이 깨어나서 젊은이들이 태극기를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중국 아웃, 자, 이 김, 북한 아웃, 자, 김, 이재명 아웃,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체제를 지키겠다는 겁니다. 자, 우리 선조 세대가 피땀 흘려 만들어 놓은 나라, 또 지켜놓은 나라, 이걸 한꺼번에 우르르 뭉개고 파괴하려고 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격하고 나오고 있다는 게 희망입니다. 그리고 어, 전과 사범인 자가 지금 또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범이 다섯 개 재판에서 유죄가 다 인정되면 전과 구범이 됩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전과 구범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전과 구범. 그것도 아주 희한한, 그리고 들어보지도 못한 북한에 돈을 보내라고 했다든지, 자, 위정교사, 위정교사, 거짓말로 인한 선거법 위반 등등. 자, 이런 걸 보면, 자, 대통령이 될 수 없는 사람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공격을 받다가 보니까 정리를 쫙 해가지고 이게 짧은 영상으로 돌고 있는데 이재명의 네 가지 아킬레스건 포인트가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형수, 거기를 왜 찢으려고 했나? 한번 물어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상연애, 무상연애. 그리고 자, 이 가짜 대통령, 가짜 검사에서 다시 가짜 대통령, 거기다가 전과 사범에다가 다시 다섯 개 혐의, 재판 다섯 개 혐의. 자, 이게 이재명의 실체다. 제발 이재명의 실체를 알고 이재명을 지지한다거나 또는 이재명을 옹호한다거나 하기를 바랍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